재미있는 일 없나? 우울하다. 기분 떡락.
떡락커, 네 경험을 살려 상담소라도 열어보면 어때?
어? 그래! 내가 바로 떡락 맞지? 떡락도 락이다! <laughs> 떡락 상담소 오픈! 시험에서 꼴등했어요. 꼴등이 어때서? 더 떨어질 걱정 없잖아. 자, 다음. 썸 타던 사람이 잠수 탔어요. 금방 잊혀질 테니 걱정 마. 너도 곧 잊힐 테니까. 자, 다음.
다이어트하다 요요 왔어요.
오히려 좋아. 살찌면 따뜻해서 겨울 걱정 끝. 자, 다음. 제 유튜브 구독자가 다 빠졌어요. 축하해. 이제 악플 걱정 없어졌잖아. 자, 다음. 이거 완전 사기꾼이네.
이거 완전 사기꾼이네.
기분 떡락했잖아.
기분 떡락했잖아.
떡락도 락이라고. 즐겨. 떡락에
입 다물어! 떡락커, 상대의 기분과 에너지를 떡락시키는 능력. 필살기는 떡락앤롤.
떡락도 락이다. 싹
안 맞는 빌런은 깨오, 깨오!
도망쳐!